안녕하세요. 솔빛식물원 정기성입니다. 한국무늬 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 23번째 주인공은 완도산 향이 나는 백동백나무입니다. 무늬 동백나무를 소개하다가 왜 갑자기 완도향 백동백나무를 소개하는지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지금은 다양한 무늬를 개발하여 배양하고 있기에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완도향 백동백계의 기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완도산 향동백나무는 무늬가 없는 무지의 흰꽃이 피는 동백나무 형태로 발견되었습니다. 백동백꽃을 피는 것만도 희귀한데 이 동백나무는 타 지역에서 발견되는 자생종 백동백나무들과는 달리 은은한 향기를 내품고 꽃에서 꿀물이 뚝뚝 떨어져서 꽃을 따서 꽃물을 빨아먹을 정도로 많은 꿀물을 내품어서 애동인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자생종 백동백나무의 대표적인 주자가 되었습니다. 이를 남쪽 나라 문순영 씨가 다은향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다은향은 전남 완도군에서 발견된 무늬가 없는 무지의 유향종 백동백을 일컫는 이름입니다. 다은향은 많은 일반인들에게도 보급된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백동백나무입니다. 다은향을 배양하던 중에 산반무늬와 복륜무늬의 변이가 나타났습니다. 향이 나는 백동백만 해도 희귀성을 갖는데 거기에 무늬까지 발현되자 문순영 씨는 복륜무늬를 집중 배양하여 아리랑이라 명명하고 이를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선 동영상에서 산반무늬를 지닌 무늬 동백나무는 복륜무늬나 중투무늬로 최종적으로 변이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라고 말씀드린 것을 기억하고 계시죠? 산반무늬에 관심을 갖고 배양을 하던 북두성 농원의 최용문 씨는 중투무늬로 변이되는 개체를 발견하여 지속적으로 배양하여 마침내 중투무늬로만 발현하는 완도산 유향종 중투무늬 백동백을 개발하여 백중향이라고 명명했습니다.
백색의 중투무늬 향동백을 줄임말입니다. 이 품종은 이제 막 보급되고 있는 개체로 전문적으로 무늬동백나무를 배양하고 있는 전문가들도 아직 보급받지 못한 신품종입니다. 다행히 솔빛식물원에서는 북두성 농원으로부터 백중향을 입수하여 현재 열심히 배양하고 있으니 곧 많은 애동인들에게 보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장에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은 북두성 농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완도 향백동백나무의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정엽의 완도산 백동백나무로 국내산 중에서는 드물게 꽃잎이 두껍고 몽그러져 반개화하는 형태로 단정한 꽃을 피우는 향기가 나는 품종입니다. 다은향은 무지의 향 백동백나무이고 복륜무늬로 발현된 것이 아리랑입니다. 아리랑은 1차 새순의 경우에는 뚜렷한 복륜의 무늬를 보이나 2차 새순에서는 희미한 복륜무늬의 흔적을 보이는 일반 동백나무 잎이 발현합니다. 무지에 가까운 무늬는 잘라주고 강한 햇빛을 주면 색이 더욱 선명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뚜렷한 복륜무늬는 고정성이 약해서 시간이 지나면 녹이 차는 경향을 보입니다. 산반무늬에서 발전한 중투무늬를 백중향이라 부르며 중투무늬의 경우는 복륜무늬에 비하여 고정성이 아주 강합니다. 역시 강한 빛을 주면 중투무늬가 더욱 뚜렷해집니다. 이제 완도산 향 백동백나무의 모습을 감상하겠습니다.
국내산 향이 나는 동백인 완도산 유양종 동백을 잘 감상하셨는지요? 유양종인 것만으로도 귀한데 거기에 무늬까지 장착하고 있으니 이예품인 셈이지요. 여러분도 주변에 자생종 백동백이 있다면 꼭 꽃이 피는 시절에 향이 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중히 배양하다 보면 아름다운 무늬까지 선물할지 모르니 정성껏 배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솔빛식물원 정기성이었습니다. 솔빛식물원에서 제공하는 한국무늬동백나무의 기원과 특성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